안녕하십니까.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주일말씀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가족이 되고 또 평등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십구에서 이십일 절이고요. 이 절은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아주 혁명적인 일을 하셨습니다. 이 혁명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기독교가 세계화될 수 있었고 또 지금까지 내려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 혁명적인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말씀 안에서 모두가 평등하다는 평등의식을 말씀하시고 또 그렇게 행하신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기독교가 이 평등의식을 잃어버린다면 맛을 잃은 소금처럼 되어서 사람들에게 짓밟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예수님의 평등의식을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첫째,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 십구, 이십 절입니다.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서 있나이다. 예수님의 가까이는 누가 있었을까요? 가족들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말, 예수님 주위에 가까이 있었다는 것은 그 당시에 실세였고 또 예수님이 되게 존귀 여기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나 왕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실세인 거죠. 예수님은 가족들보다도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가까이 두셨습니다. 그래서 그 가까이에 가기 위해서 사람들은 말씀을 행했고 또 나도 말씀만 행하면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징기스칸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징기스칸은 지금부터 한 구백 년 전 사람이거든요. 근데 징기스칸 주위에는 어떤 사람을 가까이 두었을까요? 그 당시에는 그 징기스칸 당시에 왕이나 부족장들은 하나의 텐트를 딱 치잖아요. 그러면 그 주위에 가족들이나 친족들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중심으로 어, 통치를 해 나갔습니다. 정말 믿을 것은 가족이나 친족뿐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징기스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기 주위에 능력 있는 사람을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 있는 사람들이 징기스칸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심지어는 징기스칸이 전쟁을 하다가 졌거든요. 그런데 그 승전한 그 군사들, 응? 그 승전한 그 부족의 구족, 군사들이 징기스칸에게 오히려 모여들었습니다. 그 징기스칸의 그런 평등의 리더십, 그 존경에서 그 주위에 모여드는 것입니다. 징기스칸은 죽을 때 아주 유명한 말을 했는데요. 우리는 똑같이 희생하고 똑같이 나누어 갖자, 이런 말을 하고 죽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징기스칸보다 천백 년 전 사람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주위에 가까이에 가족들을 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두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징기스칸처럼 능력 있는 사람을 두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같이 무능한 사람들, 또 힘없는 사람들은 예수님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처럼 연약한 사람들, 또 부족할지라도 아니면 또 능력이 있을지라도 말씀대로만 행하면 예수님 가까이 갈 수 있고 예수님의 실세가 될 수 있다, 이런 소망을 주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에 모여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둘째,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가족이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리라 하시니라. 이제 예수님 가까이에 가족들을 두지 않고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을 두자 이제 가족들, 특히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은 좀 서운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가까이 가려고 찾아왔습니다. 요셉은 나오지 않는데 아마 그 당시에 죽지 않았는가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예수님 친족이니까 가까이 있게 해달라 이렇게 하면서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 말씀을 자기 가족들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모친이고 동생이냐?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내 모친이고 친족이다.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그 나의 가족이다. 응? 말씀대로 행하기만 하면 그 예수님 안에서 모두가 평등하다. 이렇게 선언을 한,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혈육적인 가치보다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을 더 높은 가치를 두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아주 신선한 충격을 주고 엄청난 충격을 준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세 가지 면에서 충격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가족들에게 충격을 준 거죠.
어, 가족들은 그렇게 이제 특히 어머니 모친은 예수님을 태어나서 키웠는데 그 오히려 가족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동생들도 또 이제 형님이 정말 능력이 있고 또 메시아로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추앙받고 있으니까 그 예수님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한테 가서 아, 예루살렘 가시죠. 가서 능력을 행하세요. 그러면 우리도 좀 한자리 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냉정하게 가족들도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나의 가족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고 가족들이 변화되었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투쟁을 하고 또 말씀 중심으로 되어서 그들도 예수님 가까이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친과 동생들이 변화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그 열두 제자에게도 나타났지만 자기의 동생인 야고보에게도 친히 나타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도 동생도 변화되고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그에게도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그 사도행전 보면 성령 받을 때 백이십 명의 성도가 있었죠. 거기에 예수님의 <clears throat> 모친과 가족들이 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동생 중에서 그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총회장이 되었습니다. 그 사도행전에 보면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베드로와 아, 이제 야고보 이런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지만 그, 그 중에서도 야고보의 영향력이 매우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바울과 바나바가 예, 그 이방인들도 할례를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그 예루살렘 총회를 하는 것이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하고 마지막 결론을 맺는 것은 야고보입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 바울이 구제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갔는데 거기서도 그 바울이 만난 사람이 그 베드로는 만나지 않고 야고보를 만납니다. 우리 성경 중에 야고보서 있죠? 그것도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쓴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대로 행하야 가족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쳤을 때 가족들이 정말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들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가족들을 전도하고 또 가족들을 제자로 얻는 비밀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가족들에게 나는 가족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 가족들보다도 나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더 사랑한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족들이 처음에는 좀 서운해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런 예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 오스트리아 한제임스 선교사님 가족, 한사라 선교사님 아시죠? 학생 때 오빠가 주일날 결혼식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한사라 선교사님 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자기는 그 불신자 가정에서 하나님을 더 우선시 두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정말 난리 났죠. 응? 그 가족들의 핍박이 엄청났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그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언니들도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와서 민박도 하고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항상 그 오스트리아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셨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또 조카들이 와서 거기서 공부하고 에바브로티도 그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동역자였죠. 그 사람도 그 한사라 선교사의 동역자입니다. 또 캐나다의 한안드레 선교사님은 그 이제 누나와 동생들이 많은 가운데 외동아들이었거든요. 근데 선교사로 나갔습니다. 예, 교대를 나와서 안정된 선생을 할 수 있었는데 그것을 그만두고 캐나다 선교사로 갔습니다. 정말 많이 서운했겠죠, 그죠? 그렇지만 그 동생 가운데 한 분이 그 한에스더 선교사라고 네덜란드 선교사가 되었고요. 또 그 아버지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가봤는데 그 모든 형제들이 장로, 집사, 권사님들이 많이 나오고 모든 가족이 정말 한 사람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없이 다 예수님을 믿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렇게 가족들에게 나는 가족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가족이다. 이것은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충격을 줬습니다. 아, 우리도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다. 또 말씀대로 순종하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다 평등할 수 있다. 이러한 그 생각을 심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그런 가르침 또 삶의 영향을 받아서 말씀에 순종하고자 예수님 주위에 모여들었습니다. 이러한 평등의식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은 정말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 미국의 노예 해방이 이루어진 것이 천팔백육십 년이거든요. 그 링컨은 그 당시에 노예들은 거의 짐승 취급하는 그런 시대였거든요. 또 사고 파는 그런 시대인데 아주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갈려서 싸우는 집은 설 수가 없다. 나는 이 정부가 반은 노예, 반은 자유 상태에서 영구히 계속될 수 없다고 믿는다.
그 차별이 있다면 그 미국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차별을 철폐하고 평등해야 미국은 영원해질 수 있다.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근데 그 당시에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남북전쟁이 이루어졌습니다. 남북전쟁이 이루어지고 법적으로는 노예와 자유인이 평등하다, 이런 그 이제 법으로다가 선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실제 삶 가운데는 그런 평등의식이 이루어졌을까요? 어, 아닙니다. 그 후에 백 년이 흐른 뒤에 그 나온 것이 이제 루터, 마틴 루터 킹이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흑인들은 평등하지 않았습니다. 투표권이 없었어요. 평, 어? 그리고 흑인들이 이렇게 버스를 탔는데 흑인들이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따로 이렇게 지정되어 있었습니다. 또 어디에 여행을 해도요, 그 여인숙이나 또는 뭐 모텔 이런 데도 흑인들이 자유롭게 가서 잘 수가 없었습니다. 예. 흑인들만 잘 수 있는 그러한 그 여관이 있었습니다. 또 흑인들이 이렇게 그들이 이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뭐 카페라든지 식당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자기 자유롭게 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식당에 갔는데 여기는 white only, 응? 그러니까 백인들만 오직 가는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 식당에서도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틴 루터 킹은 이렇게 자기가 흑인과 백인이 차별 없는 사회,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옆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 연설이 무엇인가 아세요? 여러분들 아시죠? I have a dream. 나는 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그 흑인 자녀들과 백인 자녀들이 그 조지아 언덕에서 이렇게 같이 어울려 사는 그런 꿈을 가지고 싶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그 피부의 색깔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 인격에 의해서 존중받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싶다. 그게 마틴 루터 킹이 연설한 것이고, 또 거기에 많은 흑인들이 환호했고, 또 백인들도 거기에 모인 사람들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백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백인들도 거기에 환호를 했습니다. 근데 그 사회는 그 이러한 마틴 루터 킹을 그 수용할 수 없어서 그 마틴 루터 킹도 링컨과 같이 암살을 당했습니다. 마틴 루터 킹이 죽은 지 지금 또 오십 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지금 평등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뉴스 봐서 알죠? 그 미, 백인 경찰이 흑인의 목을 졸라서 숨을 쉬지 못하게 해서 죽게 한 사건이 있었고요. 또 그 후에도 그 이제 백인이 응? 총을 쏴가지고 흑인을 죽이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뼛속 깊이 그 백인들은 우리는 흑인과 다르다, 이 흑인을 차별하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너지지 않는 한 미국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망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평등의식을 갖는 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그 양반과 상민, 또 백정 계급들, 천민 계급이죠. 굉장히 차별이 컸습니다. 양반은 어린아이가 있죠. 그 노인네한테도 그 노인네가 상민이라면 반, 반말을 했습니다. 또 그 천민 계급인 백정들은 정말 뭐 이렇게, 이렇게 무시하고 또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백정에서 장로가 나오고 백정에서 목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엄청난 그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정 앞에서 어 이제 양반들이 절을 하기도 하고, 응? 이거 그 당시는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정과 또 상민과 양반들이 모여 앉아서 식사를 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 이러한 것에 그 은혜를 받고 그 상민이나 백정들이 수원에서 서울까지 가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민과 백정도 예수님 안에서, 응? 사람 대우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선한 충격을 준 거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이제 기독교인들이 예수님 믿고 나서 국회의원도 많이 나오고 대통령도 이렇게 장로가 두 명이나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기독교인들이 기득권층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 안에서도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를 또 차별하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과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 또 나이 든 사람과 나이가 어린 사람들을 차별하게 되었습니다. 이러면 기독교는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가 정말 영원하려면 평등한 것입니다. 저는 그 UBF에 왔을 때 처음에, 처음에 예, 나이 드신 분들 또 어른들이 어린 학생들한테 존댓말을 쓰는 거예요. 와, 참 정말 이게 평등의식이구나 이렇게 깨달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평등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평등하게 만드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알듯이 차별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사람과 남한 사람들과 북한 사람들 차별돼 있죠. 우리 남한에 사는 사람들은 정말 잘 살지만 북한 사람들은 지금 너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과 또 아프리카 사람들 생각해도 하나님이 좀 차별되게 만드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한국 사람들 안에서도 지금 그, 그 소수가 뭐 한 오 퍼센트 이내의 부자들이 우리나라 부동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왜 하나님이 이렇게 능력이 서로가 다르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이 불평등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 불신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약육강식의 논리에 의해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능력 없는 사람들 것을 착취합니다. 이것은 마치 물이 밑에서 위로 흐르는 것 같이 역류하는 것과 같은 되게 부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것은 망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차별되게 만든 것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감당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에게서 또는 부자들에게서 없는 사람들 또는 연약한 사람들에게로 흘러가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부자들이나 능력 있는 사람들이 손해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흐르지 않으면 부자나 능력이 없는 사람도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피가 계속 흘러야 건강한 거 아시죠? 그 피가 흐르지 않으면 뇌경색, 심근경색이 와서 사람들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샘물 같은 것을 있잖아요. 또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데 그냥 물을 고여 있는 상태로 두면은 그 물은 썩어버립니다. 근데 물을 계속 퍼내잖아요. 그러면은 신선한 샘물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사람들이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고 흘려보내는 거, 이것은 오히려 그러면 하나님이 또 계속 새롭게 나한테 축복해 주시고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는 것, 우리가 불평등하게 만든 사이에서 이렇게 흘려보내는 것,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려보내는 것, 이것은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좋은 거지만 또 그 부유한 사람들에게도, 연약한 사람들에게도 좋은 거지만 또 강한 사람에게도 좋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 맨날 받기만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그 사람들도 썩어요. 그런 사람들도 또 계속 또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가 줄 수 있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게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교육할 때도 계속 주는 교육이죠. 주는 교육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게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유비에프의 정신입니다. 유비에프가 육십 년대 맨날 원조만 받았거든요. 네, 사무엘 선교사님, 뭐 그 당시 원조 받는 것이 우리 한국교회 대표 그 일반적인 것이었거든요. 뭐 제가 학교 다닐 때 학교 가면 항상 빵이나 밀가루 이런 걸 주어서 이렇게 받아 먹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배사라 성사님이 학생들에게도 프린트비를 걷자 이 말을 듣고 나서 배사라 성사님과 사무엘 성사님 되게 크게 싸웠다고 합니다. 아니 뭐 먹을 것이 있기에 응? 학생들한테 뭘 거두라고 하느냐. 싸우고 나서 이제 그 무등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싸우고 나서 이제 배사라 성사님 많이 울었는데 자기가 자매님을 울게 한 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울었고요. 또 성경 말씀을 생각해 보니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 말씀이 또 생각나서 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그 육십 년대 학생들 정말 가난했지만 우리보다 더 가난한 아프리카 사람들을 돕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버스비 이런 것을 절약하고 또 심지어는 매혈까지 해서 그 돈을 모아서 아프리카 사람을 돕고 또는 이제 나병 환자들 이렇게 도왔습니다. 이런 주는 정신 때문에 유비에프가 이렇게 건강한 단체로 성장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끊임없이 주는 것, 주는 것을 통해서 평등의식을 우리가 회복할 때 기독교는 건강한 모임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말씀 안에서 평등하다, 이것은 이제 그 우리 교회 공동체가 가족, 가족 공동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족 공동체는 뭐가 다르죠? 저는 가족 공동체라는 것은 같이 기뻐하고 같이 슬퍼하는 것, 그거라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모니카 사모가 아프면 저도 마음이 아프죠. 또 요한이나 은혜가 잘 되면 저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또 감사가 나죠. 그런 것처럼 교회 공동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잘 될 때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이 좀 안 좋은 일일 때 속으로 고소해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마음을 아파하는 것입니다. 그게 가족 공동체죠. 우리 그 용준이가 아플 때 같이 눈물을 흘리고 아파했죠. 또 요한이 그 소방공무원 합격했을 때 다 같이 기뻐했죠. 이것이 가족 공동체인 것입니다. 또 가족 공동체는 이해관계로 맺힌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가족 공동체란, 요즘에는 가족들도 이해관계가 너무 작용해서 부부도 손해가 되면은 이혼하는 경우가 많고요. 형제들도 이제 그 부모의 유산을 가지고 이해관계에 따라서 싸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는 진정한 가족이 아닙니다. 그 진정한 가족이라는 것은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고 손해볼 수 있는 것, 또 상대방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 손해볼 수 있는 것, 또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을 수 있는 것, 그것이 가족 공동체입니다. 내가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라면 제가 이렇게 희생할 수 있고 또 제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도 서로가 이렇게 희생하고 또 죽고자 하고, 그게 이제 아름다운 가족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 희생하고 하나가 될 때 그 아름다운 가족 공동체가 되고, 그 가족 공동체가 될 때 정말 이 천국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런 가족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아까 예수님 안에서의 평등은 무엇 안에서의 평등이라고 했죠? 말씀 안에서의 평등이라고 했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자 할 때, 또 말씀을 묵상하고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 때, 말씀을 내면화할 때, 또 성령의 도우심이 있을 때 우리는 아름다운 사랑의 가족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사랑의 가족 공동체를 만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두가 평등해야 됩니다. 가진 사람, 또 좀 덜 가진 사람, 어른, 또 자녀, 사회적 높은 지위가 있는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평등해야 됩니다. 아까 징기스칸은 무엇에 따라서 평등하다고 했나요? 능력에 따라서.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능력이 아니라 무엇에 따라서 평등하다고 했죠? 예, 말씀 안에서, 말씀에 따라서 평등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평등한 모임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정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높이고 말씀에 순종하고자 투쟁을 해야 됩니다. 또 성령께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것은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예, 끊임없이 우리의 본성이 이렇게 타락해가지고 우리의 본성은 끊임없이 이렇게 이기적이고 또 자기중심적이고 가진 사람이 못 가진 사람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자 하는 그런 우리의 것이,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이런 죄악된 본성하고 반대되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투쟁을 하고 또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서 평등하고 말씀 안에서 사랑하는 아름다운 가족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 보내시고 예수님 안에서 아름다운 가족 공동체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가족들도 말씀에 순종해야 가족이 될 수 있고, 또 가족이 아닌 사람도 말씀에 순종하면 가족이 될 수 있고, 또 우리가 서로 함께 슬퍼하고 함께 기뻐하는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 또 우리가 가족들처럼 서로 희생하고 헌신하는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불평등한 이 시대에 우리가 아름다운 사랑의 가족 공동체를 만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그 죄악된 이기적인 마음, 교만한 마음 제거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